가져온 거구나. 요것도 얘가 갖고 온 거고, 얘도 갖고 온 거고.
재미 좀 보자.
아, 얘는 음, 이 정도면 크지.
나의 꿈은 곧 너의 악몽이니라.
그냥 낼게요, 바로.
내가 꿈을 꾸면 세계가 전율.
와우! 와, 이세라, 이세라가 다 있어, 필드에. 그렇다면 이제 요거 해야 되나? 하, 와. 어?
음.
잠들어라. 너에게 안식을 선사하마.
제거. 얘는 어차피 영능을 못 맞으니까. 와우! 사 피해. 영... 또 뭐야? 여섯 개. 와. 잘 버렸다. 오.
시간이 별로 없어요.
음.
달빛이 깃든 창이여!
어차피 죽을 거.
잠들어라. 우린 이 타락을 막아야 한다.
어, 얘가.
생명과 희망을 위해서.
와우. 거대화가 한 번도 안 났어.
이 주문이면
어. 주문술사. 와, 목표 없어지고, 용서하라고.
내 늪에서 썩어가라.
사, 이.
전부 없애라!
얘 나오고.
그 다음에 이 친구.
부패를 막아라!
꿈의 창 아직 여섯 개 있지? 아직 몰라. 아직 몰라. 근데 상대가 마법사라서 문제지 지금. 아, 산악거인. 음? 세 개. 하나, 제발. 아이고. 잠시만. 드로우. 오케이.
세계의 운명이 위기에 처했습니다.
보내고.
자연을 위하여.
설마 싹쓸이 나오진 않겠지? 다음 턴에 오아시 정령이라고 나오면 좋을 텐데.
미래는 우리 것이다.
와우.
지금 이 순간 나의 시간.
우와.
이 정도쯤이야.
와. 와. 필드 봐라. 숨 막힌다, 숨 막혀.
열쇠가 필요해? 창조의 도구를 바라보아라.
와. 나 죽은 야수인 있나?
고마워.
그 망할 탑에서 마침내 벗어났군. 보아라.
큰일 났다.
고마워요.
졌다.
나의 패배를 인정한.
아, 뭐야. 빈결, 진짜. 왜 이렇게 빈결이 많아. <laughs>